안녕하세요. 서누공방의 공방지기입니다. 오늘은 T핀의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이 T핀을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이 T핀은 길이가 3cm고요. 두께는 0.6mm입니다. 자, 첫 번째로 알려드릴 방법은 지금 제가 저번 시간에 9핀을 이용해서 이렇게 비즈들을 연결시켜 놓은 샘플이 있거든요. 이 샘플 맨 마지막에 비즈를 걸어줄 때 마무리할 때는 이런 T핀을 써주거든요. 그래서 이 T핀으로 비즈를 연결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T핀에 비즈를 넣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9핀 했었던 거와 거의 마찬가지로 지금 이 끝을 비즈 밖으로 나와 있는 이 끝부분을 90도로 꺾어주세요. 자, 이렇게 거의 90도로 꺾은 상태에서 지금 그때도 0.8mm를 남겨놓고 뒤에 있는 T핀을 잘라냈었죠. 그래서 자, 0.8mm 자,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가 0.8mm가 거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정도 위치에서 자, 이 뒷부분은 튀니까 조심히 꽉 잡아주시고, 자, 니퍼로 네, 잘라줍니다. 자, 니퍼로 잘라준 상태에서 round nose plier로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번에 저희가 9핀 돌렸을 때 8mm 남겼을 때의 위치가 round nose plier의 위치가 한 이 정도 됐었거든요. 네, 그 정도 위치선에 놓고 자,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위로 돌려주시고, 자, 다시 한번 두 번째 방향 한번 바꾸고, 자, 바꿔서 다시 한번 돌려주시고, 자, 다시 한번 방향 바꿔서 끝까지 닿도록 자, 닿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자, T핀을 이용해서 비즈와 연결시켜서 고리를 만들었죠. 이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른 비즈들과 이제 연결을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고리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 고리를 벌려 주어야 되거든요. 이 고리를 위쪽으로 오픈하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오픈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잡고 옆으로 이렇게 벌려 주십시오. 자, 옆으로 이렇게 벌려 놓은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이 고리를 끼워 주세요. 자, 고리를 끼우고 다시 열려 있는 이 부분을 평집게로 잡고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연 거를 다시 닫아서 닫아주시면 이렇게 비즈들이 4개가 이렇게 연결된 상태가 되죠. 자, 이렇게 비즈가 4개가 연결되었고 마지막에는 T핀으로 깔끔하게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네. 자, 이렇게 첫 번째 방법으로는 여러 개의 비즈를 연결하고 마지막 비즈 연결할 때는 T핀을 주로 사용한다는 거. 자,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네, 지금 두 번째 방법은 볼핀을 사용해서 이 길이가 조금 긴 비즈에 연결하여 체인에 연결하는 방법, 그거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볼핀은 지금 전기금도금 제품이고 3cm, 두께 0.6mm입니다. 자, 비즈는 글래스 비즈고 길이가 좀 길죠. 삼각뿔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 비즈를, 자, 이게 밑으로, 넓은 게 밑으로 오니까, 자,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러면 볼핀은 약간 이렇게 볼이 보여서 약간 좀 더 귀여운 느낌이 들어요. 자, 이 비즈에 이렇게 볼핀을 넣는 것이 훨씬 모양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요 비즈에 볼핀을 선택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만드는 방법은 같습니다. 자, 90도로 꺾어주시고, 꺾은 상태에서, 자, 8mm에서 1cm 정도까지가 가장 적당합니다.
자, 뒤에 잡고 이렇게 잘라주신 후에요. 자, 그러면 round nose plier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려서 한번 잡고 돌린 후에 방향 바꿔서 한 번 더 잡고 돌려주시고, 자, 마지막으로 마무리 끝까지 들어가도록, 자, 이렇게 해주시면, 자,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진 상태예요. 자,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졌죠? 네, 지금 T핀, 볼핀이나 T핀은 이제 맨 마지막에 만드는 고리라, 상황에 따라서 고리를 좀 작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즈 구멍보다는 이 고리가 커야지 이게 빠지지가 않아요. 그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고리를 체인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고리를 자, 옆으로 이렇게 벌려 주시죠. 이 벌린 상태에서 체인 끼워 주시고요. 다시 자, 원상태로 끝까지 잘 닫아 주시면 이렇게 체인에 핀이 이렇게 체인 끝에 이렇게 삼각뿔 비즈가 달린 상태에 달린 모양이 이렇게 보여지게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댕글 귀걸이를 만드셔도 요거를 중간 체인에 연결해서 이 비즈를 펜던트로 사용하셔도 되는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네, 이렇게 두 번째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길이가 긴 T핀을 사용해 볼 거예요. 이거는 지금 5cm고요. 이건 백금 도금된 제품이고 두께 0.6mm입니다. 이렇게 길이가 긴 경우는 비즈를 한꺼번에 여러 개 넣어서 작업할 수 있고, 또는 펜던트 사이즈 긴 거를 여기다 꽂아서 위에 이제 고리를 만들어서 작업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은 비즈를 여러 개 넣어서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준비된 비즈를 다 지금 총 5개인데 비즈를 다 이렇게 끼워 주신 후에, 자, 이렇게 5개를 한꺼번에 쪼로록 끼웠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역시 하는 방법은 같습니다. 이 비즈 끝부분을 자, 90도로 자, 이렇게 꺾어 주신 후에 자, 니퍼로 0.8mm 정도 해서 자, 잘라 주시고 자, round nose plier를 자, 잡고 돌려주세요. 번, 두 번, 세 번. 자, 끝까지 만나도록 이렇게 고리가 생긴 상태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고리가 생겼죠? 그러면 요거를 제가 이렇게 요 체인에 다시 한번 연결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고리의 끝을 옆으로 열어주시고 고리의 끝을 옆으로 열어주신 후에 자, 체인이 좀 얇은 체인인데 충분히 T핀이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T핀이 들어가는 얇은 체인을 놓고 자, 다시 옆으로 제자리로 이렇게 와주시면 되죠. 그리고 이 윗부분을 살짝 한 번 더 벌어진 것 같으면 눌러주시면 돼요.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자, 그리고 위치를 한번 살짝 꺾이지 않았나 잘 확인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져서 이렇게 체인까지 5개를 한꺼번에 비즈에 연결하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귀걸이를 만들거나 또 목걸이의 펜던, 역시 목걸이의 펜던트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게 세 번째 방법이었어요. 네, 마지막 방법은 이렇게 긴 T핀을 이용해서 9핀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지금 블랙 니켈 도금된 거고 길이가 5cm고 두께는 0.6mm입니다. 지금 블랙 니켈을 만약에 이제 9자 핀이 필요한데 블랙 니켈이 없다. 근데 이 롱 핀을 활용해서 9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머리 헤드 부분, T자요의 맨 위 헤드 부분은 일단 잘라 주십시오.
자, 잘라서 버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일자 핀만 나왔죠. 그러면 이렇게 일자 핀에서 위에서 8mm 되는 부분, 8mm 되는 부분을 이렇게 평집게로 잡고 90도를 꺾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90도로 꺾었죠. 이렇게 90도로 꺾은 상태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 끝을 자, round nose plier로 돌려주세요. 한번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끝까지 잘 맞춰서 돌려주시면 이렇게 구자 핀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구자 핀 대신 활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긴 T핀이나 볼핀을 활용해서 구자 핀을 만들어서 활용하실 수 있다는 방법 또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T핀이나 볼핀을 이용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좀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